딱 세 곡을 하라 그러시길래 그냥 저희 이거 부른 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.
잘 어울려요. 되게 잘 어울려요.
근데 그냥 네네 그냥 발성 삼아서 첫 곡 한번 불러봤습니다.
부부라고 그러죠. 예.
너무 잘 어울리세요.
<laughs>
누님이신데 부부라고 그래갖고 제가 제가 사실은 이제
기분 나쁘세요?
그래서 네, 기분 나빠 처음에 많이 기분 나빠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거 아니다. 거기를 나이 들어보는 게 아니라 나를 젊게 보는 것일 것이다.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다음부터 좀 편해지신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에는 다섯 살 아래거든요.
어.
그러니까는 어, 어, 누님하고 나하고 부부래요. 왜 이러면서 원래 남자가 더 나이 많잖아요. 보통 일반적으로.
근데 그렇게 안 보이세요?
그러니까 막 흥분하셨어요.
저 사십, 전
그래서
어려
사십
이제는 조금
보이시네요.
대예요.
예?
어, 마흔여섯.
예.
이기자 씨가 서른여덟.
아니, 저
<laughs>
쉬운 하나 마흔여섯 살이에요.
어.
근데 저는 그 노, 이 기타를 배운 지가 며칠 되지가 않아요. 저는 저승을 세 번 갔다 와서 할, 할 게 없어갖고 기타를 배웠어요.
네. 진짜 뮤직, 어.
할 수 있는 게 없어서. 그리고 아까 누가 저기 사장님이 그 소개를 해주시는.